새벽 오 시 순자 씨는 이상한 느낌에 깼습니다. 민수의 방으로 갔습니다.
민수야.
대답이 없었습니다. 문을 열었습니다. 민수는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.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
민수야.
순자 씨는 달려갔습니다. 민수의 손은 차가웠습니다. 맥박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바닥에는 빈 수면제 통이 있었습니다.
일일구. 일일구.
순자 씨는 비명을 질렀습니다. 민수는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. 의사들이 위세척을 했습니다. 응급처치를 했습니다.
다행히 빨리 발견하셨습니다. 한 시간만 늦었어도.
민수는 살았습니다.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. 병원에서 깨어난 민수는 말이 없었습니다.
민수야.
순자 씨가 울면서 불렀습니다. 민수는 천장만 바라봤습니다.
왜 살렸어요?
민수의 첫마디였습니다.
민수야.
차라리 죽는 게 나았어요.
그런 말 하지 마.
이 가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전체 영상은 하단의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